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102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겨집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보면은 이렇게 스트리, 알파벳 표기로 이렇게 스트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한자로 보면은 이렇게 실달리로 되어 있고요. 이 삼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글자를 합쳐서 하나의 발음을 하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인이 됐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글자가 이렇게 장음으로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스트리를 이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와 타와 이 리가 합쳐진 글자입니다. 그래서 삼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먼저 사를 써주면서 이렇게 이 타를 써주게 됩니다. 그리고 타를 쓰면서 이렇게 라를 발음을 이렇게 써주는 것이고, 올려주고 왼쪽으로 올려주면서 라를 써주면서 장음의 이를 써줘야 됩니다. 그래서 위쪽에서 오른쪽 위쪽에서 쭉 이렇게 장음의 이를 써주게 되면은 스트리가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동국정운의 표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여의 상성의 6권의 41페이지와 여의 거성의 6권의 41페이지, 또 여의 상성의 이렇게 6권의 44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전서의 체로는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갑골 문자로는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몽고 자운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첫 번째로 보면 이제 이 글자가 이 파스파 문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위쪽에 있는 이 글자가 이렇게 N자 위에 이 구름 모양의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가 이제 Y자 위에 이렇게 점이 두 개 있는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마지막에 글자가 이렇게 우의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발음이 이제 실제 지금의 발음에서는 이렇게 이제 약간 니 이런 발음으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오, 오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다섯 번째에 어의 운의 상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 두 번째 글자는 이제 첫 번째 글자와 똑같습니다만은 이 부분에서 이렇게 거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어운의 거성이라고 보시면 되고, 첫 번째 글자는 이 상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세 번째 글자는 이제 이렇게 이 파스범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제 위쪽에 이 글자가 이렇게 Z와 H의 이 발음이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의 글자가 이렇게 Y자 위에 점이 두 개 있는 글자, 그리고 마지막에 아랫부분이 이렇게 우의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G, 뭐 그런 발음이 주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이제 현대 발음으로는 이렇게 이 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참고해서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거란 대자로 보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따로 이제 발음을 자체를 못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문자표에 보면 1729번에가 있고, 이렇게 이 모와 여의 뜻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거란 소자에서는 이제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. 그리고 문자표에서 보면 21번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뭐의 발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처와 여의 뜻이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이어진 문자로 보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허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허허의 이런 발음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문자 앞에서 보면 이렇게 이 1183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여서에서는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. 이 뉴, 뭐 그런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뉴, 뉴 이렇게 이 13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이 문자표에서 보면은 이 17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